저기 ping 찍는 데 보여? Ping 찍는 데 보여? 저기까 저기까지 갈 거야. 저기까지 그냥 쭉 갈 거야. 님들 음식 먹고 옵차. 음식 먹고 옵차.
여기 말리야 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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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
어 음식 먹고 옵차. 음식 먹고 옵차. S로 턴 S로 턴 S로 턴 S로 턴 S로 턴 S로 턴 S로 턴. 앞에 펠트 패스 앞에 펠트 패스 앞에 펠트 패스 앞에 펠트 패스 앞에 패스. 오케이. S로 S로 빼 S로 빼 S로 빼 S로 빼 S로 빠져 S로 빠져 S로 빠져 S로 빠져. 우리 엔더블유로 full push. 우리 엔더블유 full push 엔더블유 full push 엔더블유 깊게 지금 오 사 삼 이 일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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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님들 엔더블유 full push 엔더블유 full push 엔더블유 쭉 들어와. 그냥 쭉 들어와. 나 믿고 쭉 들어와. 님들 쫄지 마. 노스, north로 쭉 가. North로 쭉 가. North로 쭉 들어가. North로 쭉 들어가. North로 쭉 가. North로 쭉 가. North로 쭉 가. North로 쭉 가.
들어온다 방당 방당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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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어어 저항 다 저항 먹고 노스로 쭉 가. 다 저항 먹고 노스로 쭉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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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리 바꿔 자리 바꿔. 노스로 쭉 가. 노스로 쭉 가. 노스로 쭉 가. 노스로 쭉 가. 노스웨스트 쭉 가. 노스웨스트 쭉 가. 노스웨스트 쭉 가. 웨스트 쭉 가. 웨스트 쭉 가. 웨스트 쭉 가. 괜찮아 괜찮아. 살아난 사람들 west로 regroup해. 리그 레, west regroup해. West로 나와서 heal 줘. West로 나와서 heal 줘. 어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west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Regroup 해봐. Regroup 해봐. Regroup 해봐. Regroup 해봐. 너희 다 죽었어?
네.
어 그래? West로 와봐. West로. 엑스는 다 죽었다는데. <laughs> 우리 mount.
아, 마무사네?
Mount 해봐. 야.
십칠 레벨이 더 걸라 그래도.
야 그래도 우리 이십 레벨인데 그래.